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영상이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편집을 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간단하게 만들길 원한다면 굳이 프로그램 설치 필요 없이 윈도우 10에 기본 탑재되어 있는 비디오 편집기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전 윈도우 7에는 윈도우 무비 메이커가 있었지만 윈도우 10에는 별도의 설치 필요 없이 비디오 편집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윈도우 10 하단에 비디오를 검색을 하면은 비디오 편집기가 검색이 됩니다. 혹여나 검색이 안되면 사진을 검색을 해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줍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상단에서 비디오 프로젝트 버튼을 눌러주면 비디오 편집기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여기서 새 비디오 프로젝트를 생성하여 영상 편집 화면을 열어줍니다. 프로그램 구성은 간단합니다. 왼쪽에는 프로젝트 라이브러리, 오른쪽에는 미리 보기 화면, 아래쪽에는 새로운 영상을 구성하기 위한 편집 구간이 있으며 마지막으로 상단에는 오디오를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과 사진의 소스를 관리하는 공간으로 추가 버튼을 이용하여 파일을 추가하거나 파일 탐색기에서 파일을 drag and drop 방식으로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하단 편집 구간은 최종 영상 안에 들어갈 영상 혹은 사진을 편집하는 공간으로 프로젝트 라이브러리에 있는 소스를 드래그해서 추가를 합니다. 영상 편집에는 제목 카드 추가, 자르기, 분할, 텍스트, 동작, 3D 효과, 필터, 속도, 그리고 오른쪽에는 회전과 삭제 버튼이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인트로 화면을 쉽게 만드는 기능입니다. 제목 카드 추가 버튼을 눌러주고 난 다음 일단 시간을 먼저 설정을 해주시고 난 다음 오른쪽에 텍스트 버튼을 눌러 텍스트만 넣으면 커스텀이 되어 있는 인트로 화면을 자동으로 만들어 줍니다. 다만 이 기능은 유튜브 등의 수입이 발생할 수 있는 영상에 사용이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는 파악이 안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개인 소장 영상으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르기와 분할은 같아 보이는 기능이지만 사용 용도는 조금 다릅니다. 자르기는 원하는 구간을 찾아서 영상을 자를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분할은 하나의 영상을 여러 개로 나눌 때 자르더라도 영상이 자연스럽게 재생할 수 있도록 연결되어 영상이 잘립니다. 분할하고 싶은 구간에 재생바를 이동하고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클립이 자동으로 분리가 됩니다. 쉽게 말하면 영상을 구성하는 자막, 문구 등을 만드는 기능입니다. 다만 이 텍스트는 자막을 만들기에는 조금 부적절하다고 보입니다. 물론 만들 수는 있지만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비해 자막을 넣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하나의 클립에 하나의 텍스트만 들어가다 보니 긴 영상에 여러 자막을 넣길 원한다면 분할을 먼저 진행하고 난 다음 텍스트를 클립에 하나하나 넣어줘야 된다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텍스트의 기능은 많은 클립이 필요 없고 간단하게 텍스트를 넣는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화면 이동, zoom in, zoom out 기능입니다. 선택한 클립 기준으로 원하는 효과를 선택하고 완료를 하면 해당 클립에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단, 영상의 길이가 너무 길면 효과가 적용되어 있는지도 모르니 짧은 클립에 적용을 하세요. 제가 생각하는 기능 중에 가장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효과들을 넣어서 크기를 조절을 하고 완료 버튼을 누르면 끝! 예를 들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효과는 하나만 넣는 것이 아닌 여러 개를 넣을 수 있으니 원하는 효과로 멋진 클립을 만들어 보세요. 필터는 선택한 클립을 클래식, 세피아, 흑백 등의 화면을 느낌으로 바꾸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에 동그란 버튼이 있는데 영상의 화면을 회전해주는 역할입니다. 영상에 오디오를 넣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배경음악은 기본 탑재되어 있는 오디오로 다양한 느낌의 오디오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다만 배경음악은 영상의 길이와 상관없이 전체 다 들어가게 됩니다. 사용자 지정 오디오는 가지고 있는 mp3를 영상에 원하는 위치에 넣을 수 있습니다. 편집을 완료하고 비디오 마침 버튼을 눌러 내보내기를 누르면 끝! 지금까지 Window10 기본 탑재되어 있는 비디오 편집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설명은 길게 했지만 초보자분들도 간단하고 쉽게 영상을 편집할 수 있으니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지금까지 아이콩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